한나 아렌트라는 사람이 아이히만을 보면서 악의 평범성, banality of evil. 우리는 악인 하면 막 마귀를 닮아 있을 것 같고 눈빛이 악당의 눈을 가질 것 같은데 아이히만이 딱 잡혀와서 그 얼굴을 보니까 평범한 얼굴이었습니다. 게다가 죄에 대한 인식이 없는 걸 보고 한나 아렌트라는 사람이 악의 평범성이란 용어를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이 악의 평범성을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. 자신은 평범한 시민이라고 여기며 아무 생각 없이 그 일들을 해가는 thoughtlessness, 무사유적 삶이 그를 그렇게 파괴했다. 어떤 일이 생기면 이것이 옳으냐 그르냐를 판단하고 이것이 옳을까 아닐까를 생각 없이 남들 다 하니까 따라가고 이게 나한테 유익이 되니까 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책임을 전가하는 이런 사람이야말로 악 중의 악이라는 의미로 banality of evil이라는 용어를 사용했던 것으로 보입니다.